벌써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가 참 빨리 간다고 생각 들지 않으세요? 아직도 달력이 1월달 달력을 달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금세금세 세월이 흘러가죠. 제가 가끔씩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 감사할 조건들이 많은데요. 지금 생각해 보면 이 초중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정말 감사했던, 기뻤던 이유가 저한테는 한 가지 있었습니다. 아마 전 지구상에 초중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기쁘고 감사한 이유가 저와 같은 이유를 갖는 사람도 아마 많지는 않았을 겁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무지막지한 학교 입시에서 벗어나서 고맙고 기쁘고 감사했던 게 아니라 사실은 채변봉투 때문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채변봉투가 뭔지 아세요? 이 한국에서는 저희 학교 다닐 때 이 대변 검사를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잘 이해를 못하니까 비록 오늘 이 성스러운 자리이기만 해도 그 원어를 사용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쉽게. 똥이죠. 그 똥을 받아오라고 하는 겁니다. 학교에 똥을 받아서 내면 그걸 가지고 얘가 회충이 있는지 없는지, 그 당시엔 기생충 검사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젊은이들은 기생충 걱정을 안 해도 될 겁니다. 원체 방부제들을 많이 먹어가지고 저희 때는 기생충 걱정들을 많이 해서 그 검사를 매번 하는데 너무너무 싫더라고요. 매번 그걸 받아가는 것 말이죠. 그것도 어떻게 받아가요? 또 그걸 받아서 학교에 가면 학교에 냄새가 진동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갔다가 내지 않으면 선생님이 혼내니까, 혼낸다고 생각하니까 매번 나오던 그것도 잘 안 나와요. 그래서 한 번은 된장을 퍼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선생님한테 물씬 얻어 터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뭐가 기뻤냐고 물어보면 채변봉투를 이제는 안 내서 더 이상 낼 일이 없어서 그게 너무너무 고마웠던, 그게 감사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이것 때문에 고마워했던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감사하고 기뻤던 이유가 하나의 조건이 되었기 때문에 기뻤던 사람들은 없을 겁니다. 조건이 되어서 감사하는 것은 아니죠. 사실은 감사할 이유를 우리가 찾았기 때문에 감사한 겁니다. 그러니 내가 주어진 조건이 없고 또한 내 삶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감사의 이유를 찾으면 감사할 마음이 생겨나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그런 마음에서 이제 2016년을 맞이하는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감사의 조건이 채워졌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사해서 그 자체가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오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오늘 본문 말씀을 선택해서 말씀을 전한다는 게 아마 의아스럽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성서 일과를 저희 교회에선 따라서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십자가 사건이라는 꼭 부활주일이나 아니면 고난주간에나 나올 법한 다소 무거운 본문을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감사의 조건은 말씀드린 대로 어떤 특정한 상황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를 찾는 그 순간에 전혀 보이지 않는 그 어떤 순간조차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때 정말 감사가 나타나기 마련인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감사해야 할 이유를 함께 찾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누가가 전하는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서로 상반된 두 가지 반응들을 보게 되죠. 첫 번째는 유대의 지도자들과 군인, 그리고 이 강도 중 하나였죠. 사형수 중에 하나가 보인 그 모독과 비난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어떤 반응을 보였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보면서 예수님께 이런 이야기를 했죠. 만일 당신이 진정 당신의 입으로 이야기하는 메시아가 맞다면, 그리스도가 맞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면 거기서 내려와 보십시오. 스스로를 한번 구원해 보십시오. 자기도 구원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인류를 구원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일종의 조롱 섞인 비난과 비판을 쏟아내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의 눈에는 보여지는 현실, 조건, 그 이외에는 전혀 받아들일 준비가 아직 되어 있지 않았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라는 겁니다. 십자가의 구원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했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야만 했는가에 대한 이해가 그들은 전혀 없었던 겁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스스로도 모르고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은 자신들이 행하고 있는 것, 자신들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사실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예수께서는 사실 이와 비슷한 체험들을 몇 번이고 이미 생전에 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광야에서 그와 관련된 조롱을 당하신 일이 있었죠.
돌을 빵이 되게 하라고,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한번 뛰어내려 보라고 하는 그 시험을 이미 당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물론 예수께서 그가 이야기한 사단이 시험을 하기 위해서 그에게 요구했던 이야기들을 하나도 들어주지 않을 까닭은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주님에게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지요. 눈에 보이는 기적은 하나님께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왜 이런 질문이 나왔느냐라는 것이죠. 왜 예수 보러 스스로 구원해보라는 이야기를 사람들이 했을까 말이죠. 왜 돌을 빵이 되게 하고 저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 보라고 그렇게 시험을 했는가? 그 의도가 과연 어디에서 나왔느냐라는 질문이라는 겁니다. 흔히 광야에서의 이 사건을 이 사단의 시험이라고 그렇게 이름 붙여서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도 이와 관련이 있는 이유입니다. 기적을 통해서, 그리고 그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얻고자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었느냐라는 것이었죠. 결국 그것을 통해서 얻는 그 빵, 눈앞에 당장 빵으로 변화되는 그 변화된 마법과 같은 매직과 같은 그 순간의 변화를 우리가 보고 과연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가치, 현실에 드러나야만, 현실에 조건적으로 보여져야만 믿을 수 있다라는 우리들의 잘못된 신념에서 나온 것 아닐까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은 다 욕망의 대상들이었던 것 아니었습니까? 한마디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궁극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행하려고 했던 그 원뜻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벌어진 일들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장 주린 배를 채우고 요행과 같이 마법과 같은 기적을 보아야만 믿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신앙, 이 신앙의 자체가 사실은 처음부터 잘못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바라는 것, 원하는 것, 내가 욕망하는 것을 그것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내 손에 가져다 주시기 때문에 그것을 받고 드리는 일종의 대가성 행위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믿음은 내가 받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감사로 보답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모든 것을 주님이 내게 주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으로 나타나는 것, 그래서 그것을 감사로 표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때문에 행여 자신이 바라는 것들이 내가 원하는 것을 보여주시지 않고 내가 그것을 손에 얻지 못한다 해서 쉽게 믿음이 무너져 내린다는 것, 그건 역시도 사실은 이 잘못된 신앙의 자세에서부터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잘못된 신앙은 결국 우리들에게 감사보다는 불평과 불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회의만 더 가중시키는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또 다른 한 사람이 나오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목전에 앞둔 또 다른 강도 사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가 보인 반응은 앞에 세 부류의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상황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그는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 섞인 비난과 비판을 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의 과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하는 것에 대한 뉘우침의 자세를 먼저 보여주죠. 자신의 행위를 반성하며 자신이 저지른 일 때문에 내가 받아야 할 것은 마땅히 내 벌이라는 사실을 그는 고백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묵묵히 자신이 행한 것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이야기는 사실 십자가 위에 이 두 죄수의 모습은 결국 우리 자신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곧 우리를 대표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죄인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을 대변해주는 인간의 또 다른 자화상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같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지요. 구원을 향한 그들의 반응이 완전히 달랐다 이 말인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구원을 향해 가는 길조차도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곧 그들이 가는 인생 길 선택도 다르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겪어야만 했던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극명하게 달리 바라보는 이 두 시선을 통해서 그들은 결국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이 불만과 비난의 시선으로 조롱했던 이들과 달리 이 사형수의 모습은 바로 자신의 죄, 그것을 먼저 뉘우치려는 태도에서부터 그들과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것은 우리의 아주 기본적인 신앙 자세의 출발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믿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기본 전제가 무엇이냐 이 말인 겁니다. 나를 먼저 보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가 보는 세상, 우리가 보는 현실조차도 결국은 내 눈에 비치는 모습 아닙니까? 똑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다르게 해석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내 눈에 비친 모습이 다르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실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 현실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시선이 달랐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먼저 내 눈을 닦는 것은 현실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먼저 행해야 할 전제 조건이 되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라는 것이죠. 내 눈을 닦지 않고 어떻게 바라볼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창문이 더러우면요, 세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늘 흐린 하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신의 창이 뿌옇게 먼지가 낀 것을 보지 못한 사람에게는 맑은 세상도 흐리게만 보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먼저 닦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현실을 직시하기 위해서, 현실을 바로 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창의 때를 닦는 겁니다. 내 눈을 닦는 것이죠. 사격해 보셨습니까? 군대 가면요, 주일마다 하는 게 뭐냐면 계속 총만 닦아요. 쓰지도 않은 총은 뭐에 닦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총만 닦습니다. 그냥 하루 종일 총만 닦아요. 너무 닦아갖고 기름칠을 하도 많이 해서 총알도 안 나갈 정도로 계속 총을 닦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수가 총을 닦지, 총기를 닦지요. 가서 목표물을 가서 닦는 사수 보셨습니까? 당연한 것이지요. 우리가 무언가를 보고 우리가 무언가를 향해서 가기 위해서 먼저 행해야 할 것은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 나를 깨끗이 하는 것, 이것이 먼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는 죄인이오니 내게서 떠나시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클까요? 그것은 그 자신이 죄인됨을, 내가 누구인가를, 내 눈에 끼어있는 그 때를 그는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자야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없었던 것, 그분이 누구인가를 바라보지 못했던 것, 그래서 그분을 시험하려 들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분이 달라서가 아니라 바로 그분을 바라보았던 우리 안의 때를, 우리 안의 죄를 그들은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두 강도들이 달린 십자가는 사실 우리 모두가 지고 가는 자기 십자가입니다. 우리 삶에는 다 제각각의 자기 삶의 무게들을 다 안고 살아가는 것이죠. 인생의 무게는 누구나 다 각기 다른, 남의 것은 커 보이기도 하고 또 남의 것은 안 아파 보이기도 하지만 내 것은 유난히 아프고 내 것은 유난히 가벼워 보이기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기 십자가의 크기라는 겁니다. 각자의 십자가의 의미가 그래서 또 달리 이해될 수밖에 없는 까닭이 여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는데도요, 어떤 사람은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구원을 이야기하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그냥 그 십자가는 무거운 짐일 뿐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냥 무겁다고요. 이 짐을 지기가 싫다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지는 내 짐은, 내 십자가는 나는 무거워서 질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이걸 할 수가 없습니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날마다 우리들이 늘 고민하고 늘 우리의 삶 속에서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아니었을까요?
같은 십자가에 달려 있어도 주님과 낙원에 갈 수 있었던 자, 하나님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은총을 입은 자가 오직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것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무엇이 이런 차이를 가져온 걸까요? 예수님이 이미 차별을 두어서 선택해서 그런 걸까요? 이미 누구는 선택되었다라고 그렇게 가르쳐서 하나님이 이미 지정해 놓고 그렇게 인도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도 때를 가리지 않고 사람을 가리지 않고 오늘 우리 모두에게 다 주시는 축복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총은 그 누구에게나 세상 곳곳 그 어디에나 하나님의 은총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이런 큰 차이가 나타나는 것은 무엇인가요? 결국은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시선의 차이였다는 거예요. 내 선택이 결국 그 커다란 편차를 만드는 원인이 되었다는 것이죠. 선물을 주는 것도 마찬가지죠. 선물을 주는 것은 이미 마음이 주기로 한 분은 선물입니다. 뭘 바라는 건 대가죠. 뇌물이지요. 그러나 내가 주기로 작정했을 때 이미 주는 자는 주기로 한 선물입니다. 그게 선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냥 기쁨으로 받는 것이죠. 여기서 차이는 뭘까요? 기쁨으로 받고 안 받고의 차이밖에 없다는 겁니다. 줘도 안 받는 분들 있잖아요. 그 선물 줬는데 아, 이게 뭐야? 그건 선물이 아닌 것이죠. 주어진 선물을 받는 자의 모습, 바로 우리들의 몫이 우리들의 삶의 변화와 그런 차이를 가져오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들의 믿음에 달려있는 사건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이 바로 이 뜻이지요. 믿는 자만이 그 은혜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불평과 불만 속에 있는 사람들은 볼 수 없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로운 역사라는 것이죠. 부모가 자식에게 아무리 사랑을 줘도 자식이 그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 헤아리는 눈을 갖지 않으면 결코 볼 수 없는 것이죠. 나이가 들어서 어느 날 갑자기 부모님의 모습이 눈에 들어올 때가 있죠. 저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한참 덜 떨어졌어도 덜 떨어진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면 벌써 제 나이에도 흰머리가 나기 시작을 하는데, 제가 장가를 갔을 때 저희 아버지 나이가 지금 저보다 훨씬 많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우연히 차 뒤편에 앉아서 그 뒷머리를 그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흰머리를 그날 봤어요.
그리고 그 흰머리가 언제 그렇게 많이 그렇게 자랐을까? 언제 우리 아버지의 그 검은 머리가 저렇게 흰머리로 변했을까? 그날 그 뒷모습을 보고 돌아와서 무심했던 제 자신도 그렇지만 아버지를 향한 시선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불평과 불만일 때가 많았지요. 왜 더 좋은 거 안 해주셨을까? 저는 심지어 말이에요. 대학 입학할 때 제 앞에 있는 애는 그냥 다 통과를 시켜주더라고요. 최 씨도 아닌데 다 통과를 시켜주시더라고요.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집안이 독립유공자 집안이에요. 다 통과를 시켜주는 거예요. 제가 집에 와서 화가 나는 거예요. 왜 우리 집에서는 독립유공자가 안 나왔을까 말이에요. 우리 할아버지는 도대체 뭐 하셨을까 그때? 독립운동이나 좀 하시지. 모든 게 불평 불만이니까 다 싫어요. 저는 저희 아버지랑 식탁에서 밥을 먹을 때도 정말 나쁜 아들인 게요. 밥을 먹는데 아들 눈치를 보십니다. 제가 원체 까탈스러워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자꾸만 식탁에 앉으셨는데 다리 위에, 의자 위에 다리를 이렇게 올리시는 거예요. 점잖지 못해서 제가 계속 눈치를 주셨어요. 좀 제발 내리라고. 눈치를 보시면서 자꾸만 발을 내리시는 거예요. 어느 날 봤더니 무릎이 아프신 걸 몰랐어요. 자식도 아니죠. 보이지 않는 건 왜 그랬을까요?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보려 하지 않았기 때문 아닐까요? 바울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는 이들에게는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고백을 한 바가 있습니다. 같은 걸 보면서도 전혀 다른 반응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고 보면 그리스도인들은 참 미련한 사람들 아닙니까? 세상 눈으로 볼 때 얼마나 미련한 사람들입니까? 잘 되면 잘 된다고 감사, 잘 안 되면 혹시 또 채워줄지 모른다고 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고 감사하는 것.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철떡 같은 믿음으로 정직한 삶을 내가 지켜나가겠노라고 끝까지 버틸 수 있는 것. 미련함. 자신에게 더 큰 아픔이 되면서도 내가 손해보는 것 알면서도 타인을 먼저 배려하고 또 양보할 수 있는 것.
정상적인 세상이라면 어쩌면 이런 사람들이 더 인정받고 마땅히 그들이 칭찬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일처럼 보인다면 과연 어떤 게 정말 미련한 모습일까요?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정상적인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도 한번 미련해 보이더라도 미련하게 사는 것을 선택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성 프란시스코는 미련하지만 그 미련함이 얼마나 우리에겐 축복된 것인가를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한 바가 있습니다. 큰 일을 <laughs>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사 기도했더니 겸손을 배우라고 연약함을 주셨습니다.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건강을 구했는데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어 기도했는데 지혜로워지라고 가난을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자 성공을 구했더니 뽐내지 말라고 실패를 주셨습니다. 삶을 누릴 수 있게 모든 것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삶 자체를 주셨습니다. 구한 것 하나도 주시지 않았지만 내 소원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한 삶이었지만 내 마음속에 진작 표현되지 못한 기도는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나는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참 미련하죠. 하나를 구하면 둘을 얻어야 잘 살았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의 삶, 성공했다고 생각되는 이 현실 속에서 오히려 하나를 잃고도 감사한다니 이해가 되지 않을 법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조롱조롱 이런 이야기를 하지요. 감사하는 것은 미련해서라고요. 사람이 미련해서 감사하는 것이라. 근데 이 말이요, 참 재미있습니다. 우리말의 이 미련이라는 말, 이 한자 말을 풀어보면 결국은 아직 덜 됐다는 뜻입니다. 아직 완성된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죠. 되다가 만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미련해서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세상의 조롱이요, 사실은 일리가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아직 덜 떨어진, 덜 된 내 자신을 깨닫는 순간, 내 부족함을 내가 깨닫는 그 순간에 그 구석구석을 채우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뒤늦게 아버지의 흰머리를 발견하고 변화된 것은 내 자신의 부족함, 내 자신의 무지함입니다. 그 무지함을 깨닫고 그리고 내가 그동안 너무나 무심했다라는 것을 깨닫고 나니까 그동안 아버지가 나를 통해서 보여주었던 그 사랑이 얼마나 깊은가가 다시 제게 나타났던 것처럼 오늘 세상이 말하듯 미련해서 좀 부족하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순간순간 그 부족함을 채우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 축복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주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미련해서 세상은 보지 못하는 또 다른 시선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다면 그것이 정말 감사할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10여 년간 목회를 하면서요, 저희 교회에 아마 제가 아니고는 저처럼 이런 불안감을 경험해 본 사람들은 없으셨을 겁니다. 저는 매년 매년이 노심초사했습니다. 젊은이들이 떠나면 그 빈자리를 누가 채울까요? 교인들은 교인들대로 자리를 비우면 그 자리를 누가 채울까요? 늘 불안한 거. 채워지면 감사하고 비워지면 불안하고 그런 순간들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너무 불안한 거예요. 신경 쇠약이 걸릴 정도로 너무 신경이 쓰여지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지난 10여 년간을 되돌아보니까 제가 고민해서 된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뭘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 하나님이 채우고 계셨다라는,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는 사실을 이제야 조금씩 깨닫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감사할 조건이 있어서 우리가 감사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부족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희망을 가져다 줍니다. 미련하다는 건 우리에게 희망의 소식입니다. 아직 세상이 미련해서 덜 떨어진 것 같은 모습이 보인다는 것은 절망할 이유가 아니라 앞으로 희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감사의 조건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아직 채워지지 않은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를 절망시키는 이유가 아니라 오늘 그것이 오히려 감사의 조건이고 감사의 이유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에 한 해를 지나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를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것 하나도 찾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앞에 축복된, 그래서 미련한 자 같지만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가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날마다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부족을 채우시고 또한 우리를 <laughs> 하나님께서 날마다 필요를 따라서 꼴을 먹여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미련한 것 같지만 그 미련함 속에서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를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눈을 닦아서 하나님을 감사할 이유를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변화시켜 주시고 이 추수감사주일에 이제 새로운 한 해를 <laughs> 맞이하여 씨 뿌릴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